오늘은 남자가 정말 사귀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게 하는 여자 특징은 무엇인지 알아보고 남자가 여자에게 진짜 사랑받는다고 느끼는 순간은 언제인지 하나씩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남성이 정말로 좋아하는 여성을 만났을 때 나타내는 행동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이러한 행동들은 그가 진심으로 그녀를 아끼고 사랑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1. 깊은 관심과 주의. 남성이 정말로 좋아하는 여성에게는 깊은 관심과 주의를 기울입니다. 그는 그녀의 말에 집중하고 그녀의 의견을 존중하며 그녀의 감정과 생각을 이해하려고 노력합니다. 예를 들어 그는 그녀의 일상생활이나 취미, 관심사에 대해 자주 물어보고 그녀가 말할 때 경청하며 그녀의 감정을 배려합니다. 2. 자주 연락 시도. 남성은 자신이 좋아하는 여성에게 자주 연락을 시도합니다. 그는 그녀와의 연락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하며 자주 문자를 보내거나 전화를 겁니다. 예를 들어 그는 오늘 하루 어땠어? 또는 잘 지냈어? 와 같은 일상적인 질문을 통해 그녀와의 대화를 이어가려고 합니다. 또한 그는 그녀의 안부를 자주 묻고 그녀에게 관심을 표현합니다. 3. 작은 배려와 친절. 남성은 좋아하는 여성에게 작은 배려와 친절을 자주 보입니다. 그는 그녀를 위해 작은 일들을 기꺼이 해주며 그녀의 편의를 위해 노력합니다. 예를 들어 그는 문을 열어주거나 무거운 물건을 들어주거나 그녀가 좋아하는 음식을 사다 주는 등의 행동을 합니다. 이러한 작은 배려는 그녀에게 큰 감동을 주고 그의 진심을 느끼게 만듭니다. 4. 칭찬과 격려. 남성은 자신이 좋아하는 여성을 자주 칭찬하고 격려합니다. 그는 그녀의 장점과 성취를 인정하며 그녀에게 긍정적인 피드백을 줍니다. 예를 들어 그는 너 정말 대단해 또는 네가 한 일 정말 멋져와 같은 말을 통해 그녀에게 용기를 북돋아 줍니다. 이러한 칭찬과 격려는 그녀에게 큰 자신감을 주고 그들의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듭니다. 5. 함께하는 시간. 남성은 자신이 좋아하는 여성과 가능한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려고 합니다. 그는 그녀와 함께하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며 다양한 활동을 함께하려고 노력합니다. 예를 들어 그는 그녀와 함께 영화를 보거나 산책을 하거나 맛있는 음식을 먹으러 가는 등의 시간을 보냅니다. 이러한 함께하는 시간은 그들의 유대감을 강화하고 더욱 친밀한 관계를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6. 솔직한 감정 표현. 남성은 좋아하는 여성에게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합니다. 그는 자신의 마음을 숨기지 않고 그녀에게 진심으로 다가가려고 합니다. 예를 들어 그는 너를 정말 좋아해 또는 너와 함께 있으면 행복해와 같은 솔직한 감정 표현을 합니다. 이러한 솔직한 표현은 그녀에게 큰 감동을 주고 그의 진심을 느끼게 만듭니다. 7. 보호하려는 태도. 남성은 자신이 좋아하는 여성을 보호하려는 태도를 보입니다. 그는 그녀가 위험에 처했을 때 그녀를 지켜주고 그녀를 위해 헌신하려고 합니다. 예를 들어 그는 그녀가 아플 때 돌봐주거나 그녀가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 기꺼이 도와줍니다. 이러한 보호하려는 태도는 그녀에게 큰 안도감을 주고 그들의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듭니다.
8. 미래에 대한 이야기. 남성은 자신이 좋아하는 여성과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자주 나눕니다. 그는 그녀와의 장기적인 계획을 세우고 함께 미래를 꿈꿉니다. 예를 들어 그는 우리 나중에 함께 여행 가자 또는 앞으로 이런 것들을 함께 해보고 싶어와 같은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이러한 미래에 대한 이야기는 그가 그녀와의 관계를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9. 소중한 선물. 남성은 자신이 좋아하는 여성에게 소중한 선물을 자주 줍니다. 그는 그녀를 위해 특별한 선물을 준비하며 그녀에게 기쁨을 주려고 합니다. 예를 들어 그는 그녀가 좋아하는 책이나 음악 앨범, 그녀가 필요로 하는 물건 등을 선물합니다. 이러한 선물은 그녀에게 큰 감동을 주고 그의 마음을 전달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10. 그녀의 가족과 친구를 존중. 남성은 자신이 좋아하는 여성의 가족과 친구를 존중합니다. 그는 그녀의 소중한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려고 노력하며 그들을 존중하는 태도를 보입니다. 예를 들어 그는 그녀의 부모님을 공경하고 그녀의 친구들과 친밀하게 지내려고 합니다. 이러한 존중은 그녀에게 큰 감동을 주고 그들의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듭니다. 11. 그녀의 의견을 존중. 남성은 자신이 좋아하는 여성의 의견을 존중합니다. 그는 그녀의 생각과 의견을 중요하게 여기며 이를 반영하려고 노력합니다. 예를 들어 그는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그녀의 의견을 물어보고 그녀의 생각을 존중하는 태도를 보입니다. 이러한 존중은 그녀에게 큰 만족감을 주고 그들의 관계를 더욱 건강하게 만듭니다. 12. 함께 웃고 울기. 남성은 자신이 좋아하는 여성과 함께 웃고 울기를 원합니다. 그는 그녀의 기쁨과 슬픔을 함께 나누며 그녀의 감정을 공감하려고 합니다. 예를 들어 그는 그녀가 행복할 때 함께 기뻐하고 그녀가 슬플 때 함께 위로해줍니다. 이러한 감정 공유는 그들의 유대감을 강화하고 더욱 깊은 관계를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13. 신뢰와 충실. 남성은 자신이 좋아하는 여성에게 신뢰와 충실을 보여줍니다. 그는 그녀에게 신뢰를 쌓기 위해 노력하며 그녀에게 충실한 태도를 보입니다. 예를 들어 그는 그녀에게 거짓말을 하지 않고 그녀에게 충실하며 다른 여성들과의 관계를 철저히 관리합니다. 이러한 신뢰와 충실은 그녀에게 큰 안도감을 주고 그들의 관계를 더욱 견고하게 만듭니다. 14. 그녀의 성장을 지원. 남성은 자신이 좋아하는 여성의 성장을 지원합니다. 그는 그녀가 자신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 노력할 때 격려하고 필요한 지원을 아끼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그는 그녀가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자신의 커리어를 발전시키기 위해 노력할 때 적극적으로 도와줍니다. 이러한 지원은 그녀에게 큰 힘이 되며 그들의 관계를 더욱 의미 있게 만듭니다.
결론적으로 남성이 정말로 좋아하는 여성을 위해 보이는 행동에는 깊은 관심과 주의, 자주 연락 시도, 작은 배려와 친절, 칭찬과 격려, 함께하는 시간, 솔직한 감정 표현, 보호하려는 태도, 미래에 대한 이야기, 소중한 선물, 그녀의 가족과 친구를 존중, 그녀의 의견을 존중, 함께 웃고 울기, 신뢰와 충실, 그녀의 성장을 지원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들은 남성이 그녀에게 진심으로 다가가고 있음을 보여주며 그들의 관계를 더욱 깊고 의미 있게 만듭니다. 이러한 행동을 이해하고 파악하는 것은 남성과의 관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남성이 이러한 행동을 보일 때 여성은 그가 자신을 진심으로 좋아하고 있음을 인지하고 이에 맞는 반응을 보임으로써 더 깊은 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남성이 여성에게서 진정한 사랑을 느끼는 순간은 다양하며 이는 남성의 성격, 가치관, 관계의 깊이 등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남성들이 진정한 사랑을 느끼는 몇 가지 중요한 순간들이 있습니다. 남자가 여자에게 진짜 사랑받는다고 느끼는 순간은 언제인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1. 진심 어린 관심과 배려를 받을 때. 남성은 여성이 자신의 감정과 필요에 진심으로 관심을 기울이고 배려해줄 때 진정한 사랑을 느낍니다. 예를 들어 여성이 그의 힘든 하루를 이해하고 그를 위로하며 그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줄 때 남성은 깊은 사랑을 느낍니다. 작은 배려 하나하나가 그의 마음을 움직이게 합니다. 이는 네가 정말 소중해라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2. 무조건적인 지지와 응원을 받을 때. 남성은 여성이 자신의 목표와 꿈을 무조건적으로 지지하고 응원해줄 때 진정한 사랑을 느낍니다. 이는 그의 노력을 인정하고 그의 선택을 존중하며 그의 성취를 함께 기뻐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그는 새로운 도전을 할 때 그녀가 그를 응원해주고 그의 성공을 진심으로 축하해줄 때 큰 힘과 용기를 얻게 됩니다. 이러한 지지는 그가 자신감을 가지고 목표를 향해 나아가게 합니다. 3. 함께하는 시간을 소중히 여길 때. 남성은 여성이 함께하는 시간을 소중히 여길 때 진정한 사랑을 느낍니다. 그녀가 그의 곁에서 진정으로 행복해하고 그와 함께 있는 순간을 즐길 때 그는 그녀의 사랑을 느끼게 됩니다. 예를 들어 주말에 함께 영화를 보거나 산책을 하거나 특별한 계획 없이도 함께 있는 시간을 즐길 때 남성은 큰 만족감을 느낍니다. 이러한 시간들은 그들의 관계를 더욱 깊고 의미 있게 만듭니다. 4. 솔직한 감정을 표현할 때. 남성은 여성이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할 때 진정한 사랑을 느낍니다. 그녀가 자신의 마음을 숨기지 않고 그의 앞에서 진심으로 다가올 때 그는 그녀의 진정성을 느끼게 됩니다. 예를 들어 그녀가 나는 너와 함께 있는 게 정말 좋아 또는 네가 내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와 같은 솔직한 말을 할 때 그는 그녀의 진심을 느끼고 큰 감동을 받습니다. 5. 신뢰와 존중을 받을 때. 남성은 여성이 자신을 신뢰하고 존중할 때 진정한 사랑을 느낍니다.
그녀가 그의 결정을 존중하고 그의 능력을 믿어줄 때 그는 그녀의 사랑을 깊이 느끼게 됩니다. 예를 들어 그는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그녀가 그의 의견을 존중하고 그를 믿어주며 그의 선택을 지지해줄 때 큰 안도감을 느낍니다. 이러한 신뢰와 존중은 그의 자존감을 높이고 관계를 더욱 견고하게 만듭니다. 6. 어려운 순간에 함께할 때. 남성은 여성이 자신의 어려운 순간에 함께해줄 때 진정한 사랑을 느낍니다. 그녀가 그의 힘든 시간을 이해하고 그를 지지하며 함께 극복해 나갈 때 그는 그녀의 사랑을 깊이 느끼게 됩니다. 예를 들어 그는 힘든 직장 생활이나 개인적인 문제를 겪을 때 그녀가 그의 곁에서 지지해주고 그를 위로하며 함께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할 때 큰 힘을 얻습니다. 이러한 순간들은 그들의 유대감을 더욱 강하게 만듭니다. 7. 작은 것에 감사할 때. 남성은 여성이 작은 것에도 감사할 때 진정한 사랑을 느낍니다. 그녀가 그의 작은 배려와 노력을 인정하고 감사해야 할 때 그는 그녀의 사랑을 깊이 느끼게 됩니다. 예를 들어 그는 그녀를 위해 작은 선물을 준비하거나 그녀가 좋아하는 음식을 사올 때 그녀가 이를 감사히 여기고 기뻐할 때 큰 만족감을 느낍니다. 이러한 감사의 표현은 그의 마음을 따뜻하게 하고 더욱 사랑받고 있다는 느낌을 줍니다. 8. 그의 가족과 친구를 존중할 때. 남성은 여성이 그의 가족과 친구를 존중할 때 진정한 사랑을 느낍니다. 그녀가 그의 소중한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그들을 진심으로 대할 때 그는 그녀의 사랑을 깊이 느끼게 됩니다. 예를 들어 그녀가 그의 부모님을 공경하고 그의 친구들과 친밀하게 지내려고 노력할 때 그는 그녀의 따뜻한 마음을 느끼게 됩니다. 이러한 존중은 그에게 큰 감동을 주고 그녀와의 관계를 더욱 의미 있게 만듭니다. 9. 자신을 발전시키려 할 때. 남성은 여성이 자신의 발전을 위해 노력할 때 진정한 사랑을 느낍니다. 그녀가 자신의 꿈과 목표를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자신을 성장시키려 할 때 그는 그녀의 사랑을 깊이 느끼게 됩니다. 예를 들어 그녀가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자신의 커리어를 발전시키기 위해 노력할 때 그는 그녀의 열정을 존경하고 그녀에게 더욱 매력을 느끼게 됩니다. 이러한 노력은 그들에게 함께 성장할 수 있는 동기를 부여합니다. 10. 즐거움을 함께 나눌 때. 남성은 여성이 함께 즐거움을 나눌 때 진정한 사랑을 느낍니다. 그녀가 그의 취미나 관심사를 함께 즐기며 그의 행복을 공유할 때 그는 그녀의 사랑을 깊이 느끼게 됩니다. 예를 들어 그녀가 그와 함께 스포츠 경기를 보거나 그가 좋아하는 활동에 참여할 때 그는 그녀와 함께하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게 됩니다. 이러한 즐거움 공유는 그들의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듭니다. 11. 감정적으로 안정될 때. 남성은 여성이 감정적으로 안정될 때 진정한 사랑을 느낍니다.
그녀가 그의 앞에서 안정된 감정을 유지하고 그의 감정에 공감하며 감정적으로 성숙한 태도를 보일 때 그는 그녀의 사랑을 깊이 느끼게 됩니다. 예를 들어 그녀가 어려운 상황에서도 침착하게 대처하고 그의 감정을 이해하며 함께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할 때 그는 큰 안도감을 느끼게 됩니다. 이러한 감정적 안정은 그들에게 큰 안정감을 줍니다. 12. 서로의 차이를 존중할 때. 남성은 여성이 서로의 차이를 존중할 때 진정한 사랑을 느낍니다. 그녀가 그의 생각과 의견을 존중하고 그의 차이를 이해하며 이를 수용하려고 할 때 그는 그녀의 사랑을 깊이 느끼게 됩니다. 예를 들어 그녀가 그의 다른 취향이나 습관을 존중하고 그의 개성을 인정할 때 그는 그녀와의 관계에서 큰 만족감을 느끼게 됩니다. 이러한 차이 존중은 그들에게 큰 유대감을 줍니다. 결론적으로 남성이 여성에게서 진정한 사랑을 느끼는 순간에는 진심 어린 관심과 배려, 무조건적인 지지와 응원, 함께하는 시간을 소중히 여김, 솔직한 감정 표현, 신뢰와 존중, 어려운 순간에 함께함, 작은 것에 감사함, 그의 가족과 친구를 존중함, 자신을 발전시키려 함, 즐거움을 함께 나눔, 감정적으로 안정됨, 서로의 차이를 존중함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과 태도는 남성에게 큰 감동을 주며 그가 여성에게서 깊은 사랑을 느끼게 만듭니다. 이러한 순간들을 통해 남성은 그녀의 진심을 느끼고 그녀와의 관계에서 큰 만족감과 행복을 찾게 됩니다. 이러한 특성을 이해하고 실천함으로써 누구나 남성과의 관계에서 진정한 사랑을 나눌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